바람이 불어. 2020년 6월 27일 이곳은 알뜨르비행장. 여기 멋진 평화를 상징하는 소녀상이 있어요. 뭐라고 써있나 보자. 최평곤이라는 작가가 있는데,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파랑새를 안고 있는 소녀의 모습을 대나무를 이용했네. 그때 동학 농민군이 사용했던 죽창을 영감을 얻어. 그랬군. 지역이 이렇게, 그러니까 알뜨르라는 의미는, 제주도 말로는 이제 아랫들, 아래 넓은 들판 이런 의미여가지고 그냥 지역인데, 이 일제가 이제 우리 강점기 때 여기를 또 이제 가만둘 수가 없잖아. 가만둘 수가 없으니까 이것들이 여기다 비행장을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항공사진을 보면은 지금 현위치가 여긴데, 여기서 이쪽이네, 이쪽 아래쪽으로. 그러네. 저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비행기 뜨고 내리고 좋아. 이렇게 쫙 해가지고 언제 지었냐? 언제 지었냐 볼까? 그런 내용은 잘 안 네. 아마 이게 한 1920년대, 30년대 지었을 거라고요. 아마 이 지역 주민들을 동원해가지고 지었는데, 결국은 이게, 여기 써있네. 중일전쟁. 그러니까 37년도에 중일전쟁이 발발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놈들이 <laughs> 일본 놈이 왜 일본 놈들인지는 나중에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laughs> 일본 놈들이 중일전쟁을 통해 가지고 중국을 침략하면서 여기 이제 엄청난 항공 대대가 일로 온단 말이야. 항공대대가 일로 와가지고, 우와, 이가 대박 배. 우와, 이거 뭐야. 야, 대단하네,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한 700km 된단 말이에요. 난징이 37년도에 일본이 점령하고 난 다음에 난징 대학살이 발생한 곳이에요. 난징 대학살. 기록으로도 뭐 한 30만 정도가 죽었고, 뭐 대략 봐서는 한 뭐 100만까지 죽었다. 뭐 학살한 거죠. 군인들만 싸운 게 아니라 다 죽여버렸어. 다 죽여버렸어.
그런 곳이죠. 그런 거에 발대, 여기서 이제 기지야, 기지. 여기서 출발한 거야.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거기 폭격을 하고 오는 거야. 와, 진짜. 그때 만들어 놓은 이 콘크리트 이 격납고, 여기 보이죠? 격납고. 저 끝으로도 많이 보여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보기에도 뭐 꽤나 많은 저기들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폭격기로서 폭격할 때 사용했던 콘크리트 격납고들이 여기서 다 출발한 거죠. 출발해가지고 거기다 폭격하고, 그러나다 이제 뭐 거기 적응했단 말이야. 적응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게 필요 없어. 그래서 여기 있는 대대들을 전부 다 그 중국 본토로 옮겨요. 중국 본토로 다 옮겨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이제 비행장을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연습 그 비행장 쓴 거지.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진주만 폭격하잖아. 결국 진주만 폭격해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일본이 망했지만, 진주만 폭격할 때 여기서 또 이제 그 대대가 또 일로 와가지고 여기서 또 출격을 해. <laughs> 아, 이게 지금 조용하고 한적하고 이렇게 농사 짓고 그런 지역인데, 아, 2차 대전 말기, 그러니까 37년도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했던 곳이에요, 여기는. 아, 그러니까 소름이 돋는 곳이죠, 사실은. 뭐 저기 어디야, 아우슈비츠 수용소나 뭐 이런 데뿐만 아니라, 이런 곳에 와가지고 보면은 이게 역사라는 거는 그 시대의 역사를 재해석을 해야 돼, 지금의 눈으로. 그리고 마치 내가 그곳에 그 시점에 여기 들어와 있는 것처럼 상상을 하고 보면은 이게 다르게 보이는 거야. 영화 같은 데 보면, 아, 여기 얼마나 많은 그 일본 군인들이, 일본 군인만 있었겠어요? 그 조선에서 징용된 수많은 또 조선의 젊은이들이 뭣도 모르고 뭐 Kamikaze 특공대라는 그 훈련도 여기서 다 받았잖아. Kamikaze 얘기를 하면은 더 황당해. Kamikaze가 그 뭐 가서 죽고 싶어요? 세상에 죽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어. 아무도 없잖아. 근데 무슨 우리 역사, 이 뭐야, 우리를 위해서, 우리 그 국가를 위해서 죽겠다. 개뿔 그런 게 있어. <laughs> 그럼 없어. 근데 죽을 수밖에 없게 막 그 분위기를 조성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뭐 사람들 딱 서 있어. 100명 딱 서 있으면 이제 내일 출격할 사람 몸이 안 좋고 그러면 뒤로 빠져. 그럼 이제 눈치 보다가 몇 명 빠지잖아. 그럼 니들은 모레 출격하고 나머지는 내일 출격해. <laughs> 어차피 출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빠질 수가 없는 거지. 이게 뭐야? 다 있네.
여기 써놨네. 알뜨르 비행장은 일제가 난징으로 점령하면서 상하이로 옮기면서 훈련병을 양성했다는 거지. 야야야. 아, 그리고 다 제주도군이 다 했다는 거야. 여기네. 여기 또 Kamikaze 얘기도 여기 나왔네요. 잘 써놨다. <laughs> 잘 해놨네. 만화로 잘 그려놨어요. 오, 대단해. 현재도 보면 저쪽으로 착륙을 할 수 있대요. <laughs> 착륙할 수 있다고 써있네. 이야, 격납고, 와, 제프슨 비행. 이야. 야, 그때 만든 콘크리트가 아직도 살아. 이 콘크리트는 이제 콘크리트의 주 성분이 있거든요. 요런 거 보이잖아요. 요런 거. 이런 거 이제 노가다 하시는 분들은 콘크리트 독이라 그러는데, 독이 다 빠진다는 거지. 한 10년 지나면. 그럼 이게 툭툭 떨어져, 이렇게. 툭 떨어져, 이렇게. 안 떨어지네, 이거는. 근데 대단한 거네, 그때. 그때 이렇게 <laughs> 콘크리트 구조물 지은 게 아직까지도 멀쩡하게. 아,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방명록 같은 거 쓰게 해놨네. 이야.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저기 보면 평화의 소녀상이 잘 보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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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쨌든 그래서 일본 놈들이야. 아, 대단한 놈들이야, 하여튼. 선생님이 맨날 일본 놈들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일본, 누가 그러더라고. 왜, 선생님도 일본 놈이라고 얘기하냐고. 왜 일본을 그 뛰어난 국가, 훌륭한 국가인데 왜 일본 놈이라고 얘기를 하냐. 감자를 다 해놨네. 그거는 일본이 저지른 그 만행을 아직까지도 국가가 나서서 반성하는 거는 거저하고, 지식인이라는 일반인들 자체도, 지식인들 자체도 그런 반성을 안 하는 거야. 왜? 몰라, 몰라. 교육을 하네, 교육을. 씨. 지식인, 지금의 지식인 대학 교수들, 선생님 나이 또래들 80년대 그때 학교 다니는 친구들인데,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역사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 역사 교육이 선택이야. 그러니까 뭐 알아? 모르지. <laughs> 중일전쟁이 뭔지도 모르고, 2차 대전 때 Kamikaze가 뭔지도 모르고, 우리 조선을 침략한 자체, 조선을 점령한 자체도 몰라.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있냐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일본의 엘리트 집단이 일본 민족 자체, 아니, 민중 자체를 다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그러니까 일본 놈들이라는 소리입니다. 어쨌든 찌릿합니다.